자, 도직문학에 이어서 다시 돌아온 싱싱문학 시간입니다. 예.
와!
아! 도직문학보다 싱싱문학이 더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와!
와!
뭐야? 박수 치면 안 되지.
저도요!
<laughs> 도직문학에서 최근에 군대 부조리 썰을 해가지고 이거 여기서 풀면 안 되겠다 갑자기 불길한 예감이 들어서
와!
네.
와우.
싱싱문학 때 쓰려고 썰 하나를 아꼈어요.
와, 추악하네.
와.
왜 추악해 그게?
와.
제 썰은 연대장을 웃겨서 연대장 표창받은 썰입니다.
와우.
오.
때는 이제 바야흐로 일병 말이었어요.
그러면 2009년.
오.
<clears throat> 우리 부대가 15연대 무적 8부대인데 거기에 좀 불미스러운 일들이 많이 생겼어.
네.
막 구타, 가혹행위, 어떤 상병 한 명이 자해까지 했어.
네. 아이고.
실제로. 가해자들 영창도 가고 만창 가고 그래가지고 연대장이 좀 심각함을 느낀 거야.
이랬어. 그치.
이렇게는 안 되겠다. 근데 연대장이 뭐 야 애들 괴롭히지 마, 자해하지 마 이럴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제 좋게 좋게 말하는 거야. 부대끼리 선진병영을 주제로 장기자랑을 하자.
네.
장기자랑을 해서 메시지가 좋으면은 2박 3일 휴가를 주겠다.
오.
오.
1등한테만.
미치지, 그거.
나한테도 당연히 그런 기대가 왔지. 왜냐면 나는 이등병 말 때 크리스마스 축제 때 이미 그런 걸로 포상을 받았어.
네.
음.
웃기는 거 이런 걸로.
그치. 근데 그때는 뭐 레크리에이션이나 간부들 성대모사 이런 거였어.
네.
이번에는 약간 마음가짐이 달라졌어. 외부에서 하던 일을 못하고 군대 들어왔으니까 나의 코미디 이런 게 자꾸 갈증이 생기는 거야.
음.
아, 무대에서 사람들을 웃기고 싶다.
웃기고 싶다, 막 이런.
있지, 있지.
그거 딱 기회가 왔지. 그래가지고 개그를 짜보자.
아.
군대에서 개그를 짜서 이 사람들을 웃겨보자.
와, 이거 근데 용기가 진짜 필요한 건데.
어려운디? 그거 어려운데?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저 외부인이 오셨는데?
아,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
아, 여기서 들어오면 돼.
아, 그냥 이대로 해도 돼. 이대로 해도 돼.
예. 그래서 듣고 있었어요.
응.
아, 그래? 개그를 짜보자 해서 이제 그 오션스 11 봤죠? 그런 것처럼 사람들을 모읍니다.
알죠, 알죠, 알죠.
상병님, 저번에 약간 발성이 좋아 보이시던데 약간 무대 체질이시네요. 어떻게 제 포상 패밀리 들어오실래요?
<laughs> 아, 사람 모은 거야?
일머리가 좀 돌아가던데 아이디어가 좋을 것 같아. 들어오겠나?
아, 그럼 본인이 조지 클루니?
아, 그렇지. 그래가지고 총 4명을 모았어요.
<laughs>
2명은 저보다 오히려 선임이었고 1명만 이제 심부름 용도로.
음.
거기서는 제가 짬으로 밀리지만 하나의 목표를 두고 나아가는 어떤 단체에서는 제가 리더잖아요.
그쵸?
그렇지.
제가 개그를 좀 권위자니까.
밖에서 했던 그게 있으니까.
그때 짠 개그가 두 분 토론.
남자는 하늘이다. 소는 누가 키울까 이 소는? 아?
옛날에 박영진 선배 나오고 김영희 선배 나와서 남자는 하늘이다 이러고.
어? 어, 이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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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소는 누가 키워?
내가 이제 선임 대표, 상병님을 후임 대표로 짜.
후임 대표.
내가 막 짜고 있는데 조금씩 이제 걱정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왜냐면 어떻게 보면 주제가 선진병영인데 내가 요 가혹행위들을 너무 희화화하는 게 아닌가. 특히 군대라는 곳이 보수적이고
그쵸?
그렇죠, 그렇죠.
연대장이 직접 보는데 연대장이 선임이 하늘이다?
네.
어떻게 저런 말을 해? 이럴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이제 좀 잠깐 긴급회의가 들어갔어. 박성호 이거 괜찮겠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또 리더십을 발휘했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제가 영창을 가도 상관없으니까
오.
오,
책임지겠습니다. 근데 뭐 어차피 책임 안 집니다. 제가 거기서 뭐 <laughs> 서열도 3인데 설마 제가 책임지겠어요?
네.
책임지겠다는 말만 그냥 저지르기만 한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지들이 책임지겠지.
오케이.
그러니까 그 두 사람은 이제 어? 그런가? 그래, 뭐 해보자. 어쨌든 웃기는 거는 확실하겠지? 이렇게 해서 결국 그 장기자랑 시간이 왔습니다.
네.
대강당에 부대원들이 다 모여있고 오랜만에 무대에 서니까 약간 초조해지는 거야. 연대장은 이렇게 딱 그 지휘봉 같은 거 들고 엄숙하게 앉아있고 첫 번째 팀 나왔는데 막 손잡고 이렇게 손에 손 뭐 이런 거
뭐야?
아니 근데 개그를 안 하는 사람들은 모르죠.
부릅니다. 그지 그지. 맞지.
일반인이니까 다.
아니 되게 평화로운 노래야.
예, 예.
Heal the world, make it better place 하는데 다 같이 감동의 물결이 와. 왜냐면 군인들이 감성이 그 한 방울만 떨어뜨려도 촉촉해져.
아, 웃겨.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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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떤 소대는 막 연극을 짰어. 자기들끼리 그냥 연기도 어색한데 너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할 수 있어?
오.
하고 막 선임이 후임을 혼내다가 나중에 결국 화해한다 뭐 그런 내용.
서로 껴안고 뭐 이런 스토리 뻔한 거, 뻔한 거.
권선징악, 뻔한 스토리.
예.
근데 막 눈빛이 다 초롱초롱 재밌게 보는 거야.
예.
사람들이
아, 이거 개그도 잘 터지겠는데.
어.
걱정은 이제 너무 희화화로 볼까봐 딱 그것만 걱정했어요. 우리 차례가 됐습니다. 네, 무대에 딱 올라왔습니다.
기대돼.
중간에 MC가 이제 딱 포문을 엽니다. 자, 선진병영을 주제로 선임 대표, 후임 대표를 모셔놓고 토론을 가지는 시간입니다. 선임 대표의 선화당의 박성호 병장님, 선임은 하늘이다! 안녕하십니까, 선화당 대표 박성호입니다. 근데 터져. 왜냐면 그때 유행하던 코너니까 갈증이 해소가 되는 거야.
예. 왔다, 왔다, 왔다.
웃음에 그렇게.
그치.
오케이, 왔다, 이거 왔다.
이제 후임이 당당해야 군대가 산다. 안녕하세요, 후당당 대표 누구누구 일병입니다. 그러니까 또 웃어.
예.
뭐 이딴 걸로 웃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지금 이게 웃겨? 근데 선임은 하늘이다 이때부터 연대장 표정이 약간 걱정스러운 느낌이 살짝 드는 거야.
그래.
근데 여기서 내가 에너지를 구부리면 나는 그냥 욕만 먹고 웃기지도
그쵸.
그래.
못한 놈이야.
안 웃긴 사람이니까.
네, 그렇죠.
욕 먹을 거 한번 웃겨보자.
그래.
MC가 자, 그럼 우리 부대가 선진병영이 되려면 어떤 문제점이 있나요? 후임이 이렇게 같이 토론을 하는 자체가 문제입니다. 사람들이 웃는데 연대장님이 표정이 막 나쁜 건 아닌데 아직은 못 받아들인 표정이었어.
예.
나 때는 후임이 그냥 선임한테 빌빌개였어. 상병장들은 이제 웃어.
어.
상병장들은 이제
상병자들은 공감이 가지.
공감을 하니까.
그치 그치. 여기는 군대야. 기강이 잡혀 있어야지. 그렇게 기강 잡을 거 다 잡아주고 사나이로 만들어줬으면 아이고 병장님 감사합니다 하면 될 것이지. 이등병 갓 들어온 놈이 뭐? 관심병사.
아, 잘한다. 어, 잘하는데?
관심병사. 빵 터졌어 일단.
어, 호주 여기.
관심병사로 저렇게 웃긴다고?
<laughs>
연대장을 봤는데 연대장이 웃는 거야.
어, 끝났다, 끝났다.
<laughs> 연대장도 사실 관심병사에 대해 이 스트레스가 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공감대라고 이게.
그쵸.
마음이 딱 트이는 거야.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
자신감이 더 붙었겠네요.
아이씨, 이제 다 웃긴다.
오케이, 열었다, 열었다.
나 때 후임이 관심 받을 수 있었던 거는 누나 있냐 하면은 네 누나 있습니다 할 때 그때 관심 받을 수 있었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누나 사진 보여주면은 지 얼굴에 머리만 길어가지고 다용도실에서 조인트 깔고 그랬지.
<laughs>
그렇게 관심 받을 거 다 받고 대우받을 거 다 받으면은 짬타이거는 누가 키울 거야, 짬타이거는. 연대장이 아, 박수까지 치는 거야.
와, 여기서 박수까지.
아이씨, 흐름이 딱 왔다. 쟤 일병이지. 일병은 일하는 병사에서 일병이야. 일병들 가서 전투 하나 닦아. 근데 일병들이 이러면서 대주는 거야.
약간 몰입이 되는 거야.
몰입이 되니까 이러는 거야.
어. <laughs> 뭐야, 완전 개콘이네.
그치, 그치. 그래서 어디 선임 얘기 안 돼? 이러고 있어. 나가.
아, 더 살렸는데?
애드립으로, 애드립으로, 어.
더 살렸는데?
더 살렸죠. 일을 해야 시간이 갑니다. 나는 시간이 안 가. 일을 안 하니까. 그렇게 시간 보낼 거 다 보내주고 일 시킬 거 다 시키게 해줬으면 아이고 병장님 감사합니다 이러면 될 것이지. 일병 나부랭이들이 한다는 소리가 뭐?
아, 잘해.
일거
일거.
일거 일병 나부랭이들이 꺾이는 게 어딨어.
일거.
나 때 일병이 꺾일 수 있었던 거는 그 여름에 이렇게 배수도 팔 때 그때 허리가 꺾여.
오.
야! 배수 똑바로 팍 하면 로우킥 까면 그때 이제 무릎도 꺾이는 거야.
오.
그렇게 무릎 꺾을 거 다 꺾어주고 허리 꺾을 거 다 꺾어주면 짬타이거는 누가 키울 거야?
반복. 반복하지.
아.
아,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니도 같이 일해. 야! 나는 지금 말년에 유격 걸려가지고 검사해야 돼. 저런 놈들이 꼭 유격 행군하다가 제일 먼저 퍼질 놈들이에요. 스님의 내성 발톱을 매도하지 마! 이제 바바방 터집니다.
아, 재밌네.
근데 빵빵 터졌을 것 같다.
아, 이거는 극장에서도 터지기 힘든 부대원이 엄청 많은 자리잖아.
들어도 재밌는데요. 그죠.
빵빵 터졌을 것 같다.
이제 연대장은 이미 지휘봉도 났어.
재밌다.
자신감이 꽉 찼지.
네.
아, 씨발 이거네. 와. 일반인들이랑 내가 어떻게 공연을 같이 해. 여기까지 온 거야. 발표를 기다립니다. 근데 발표를 왜 기다려? 이거 그냥
난데.
분위기가 이미.
나한테
누가 봐도.
인증했는데, 분위기로.
내가 연대장을 제일 많이 웃긴 사람인데 이제 1등 발표를 하는데 1등?
네.
당연하지. 그 아까 연극팀
에?
왜?
악수한 연극팀. 어?
왜?
그렇게 빵빵 터뜨렸는데?
나도 연대장이 아무리 웃었지만 그 개그 자체로는 내가 가학적인 개그를 해서 내가 막
아, 희화가 너무 심한.
아,
뭐 로우킥 까서 무릎 꺾어버린다 이런 걸 하니까 아, 연대장이 좀 그런 거를 잘못 생각했나?
자극적이어서.
네.
힘이 빠져가지고 막 이 선임들이 위로해주고 우리 부대 들어갔어.
당연히 1등일 줄 알았는데.
뭐 표정 관리가 안 되는 거야.
그쵸, 안 되지.
이거는 우울해하고 있는데 당직사관이 방송으로 나를 불러. 중대장실로 불러. 여기선 오히려 이제 불안감이 증폭되는 거야.
아, 내가
너무 세게
아,
너무 내가 까불었나.
이제 이거지. 왜냐면 연대장은 막 그렇게까지는 생각 안 하고, 아 근데 그건 너무 웃겼는데 저 아이 너무 가학적이라 아쉽다 이런 건데 눈덩이가 돼서 중대장이 아 씨발 뭘 했길래 저런 소리 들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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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연대장이 또 푸사해 줄 수 있으니까.
굉장히 그래. 맞아.
아 진짜 너무 무서운 거야. 가가지고 제 일병 박성호 중대장실에 용무 있어서 왔습니다. 앉아. 죄인처럼 있었어. 중대장님이 연대장님이 너희 그 공연을 한 거 정말 잘 봤다고. 다음에 그 연대 이렇게 대대 순회 공연을 돌 건데 일정 팀만 도는 건데 그 너희 팀도 같이 가는 걸로 하자.
와,
이렇게. 그리고 연대장님이 특별히 표창을 챙겨주셨다. 연대장 표창.
네.
표창 받으면 1계급 진급인 거 알지?
아, 진짜?
아, 그래. 받아본 적이 있었는데.
아, 그래.
아, 조기 진급이야?
받아본 적이 없는데.
조기 진급. 근데 일병 말이라.
어, 의미가 없잖아.
어차피 다음 상병인데 대신 1박 2일인가 2박 3일인가를 줘.
네, 바꿔주는 거 있어요.
오.
맞아, 맞아.
아, 원래는 좋은 의미의 공연이 보기에 좋아서 연대장님이 그 1등 주신 거고, 너희 거는 반응이 너무 좋아서 그 공연 전에 바람잡이 느낌으로 한번 살려봐라.
아.
재밌게 집중할 수 있게.
군대에서 이렇게 메마른 곳에서 매쟁이 쓰이는구나.
와우.
그래가지고 진짜 무슨 연예인들 밴 타듯이 육공 타고 이렇게 가지고 우리 보조 그 하사 2명 있고, 하사들이 이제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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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처럼 와가지고 간이 천막 같은 걸 친 곳에 이렇게 앉아있다가 자 들어가 들어가 하면은 들어가지고 스님은 하늘이다!
매니저처럼? 연예인들 매니저처럼 이렇게. <laughs>
그러면 대대별로 다 이제 우울하게 있어. 왜냐면 뭐 훈시 이런 건 줄 알아.
졸리니까.
아, 맞아, 맞아.
연대장이 불렀다 그러니까 다들 이렇게 각 잡고 있는데 스님은 하늘이다 이러고 와 존나 웃기다 이러면서 다 웃은 거야.
못 보던 그림인데 이렇게.
그걸 한 대대 한 3개 정도 도니까 너무 뿌듯하고 기분이 좋더라고.
야, 진짜 재밌었겠다.
그리고 실제로 유격도 가서 유격은 다른 부대가 조교해주잖아.
네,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근데 이제 4박 5일 유격이 끝나면 서로 존댓말 하잖아. 유격 조교들이 나한테 다 몰려와서 그때 대대 때 공연하신 분이죠.
네.
그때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나중에 개그맨 하셔도 되겠는데요? 막 이런 소리 듣고.
<laughs>
그때 혹시 제 공연을 보신 분이 있다면 여기 댓글을 또 달아주세요. 애들이 또 주작으로 생각할 수 있으니까.
네.
<laughs>